오른쪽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는, 자, 각 X의 크기를 구하려고 보니까 이 친구 여기 작은 삼각형의 외곽인 거야. 아, 외곽의 크기 구하기 쉽지. 이웃하는 거 말고 이웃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의 크기의 합. 얘랑 얘만 더하면 되는데 이 친구가 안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얘도 구해야겠다. 그러면 얘를 한 외곽으로 하면, 자, 그림을 그려볼까요? 얘가 외곽이면 이때가 내각이겠죠. 내각을 따라서 삼각형을 쭉 그려보면 이 외곽의 크기는 A 더하기 C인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건 X잖아요. 그래서 그림을 헷갈리지 않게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죠? 아, X는 이웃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의 크기합과 같구나. 여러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? 그래서 각 X의 크기는 각 A 더하기 각 C 더하기 각 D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있는 거 몇 번이에요? 그렇죠? 2번이죠? 정답은 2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각 X 더하기 각 Y 더하기 각 G의 크기는, 자, 이렇게 별 모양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삼각형 하나로 모두 모두 각을 모아주면 되죠. 자, 그럼 여긴 30도 나와 있으니까 이 각을 찾아봅시다. 그러면 이 각은 외곽의 성질을 이용해서 각을 모아줄 거거든요. 그럼 얘를 외곽이라고 치면 얘가 내각이 되겠죠. 자, 내각을 따라서 자, 삼각형을 그려봅시다. 뿅뿅. 그러면 얘는 이웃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으니까 얘는 x 더하기 50도. 자, 그 다음에 얘를 찾아줘요. 그럼 요렇게 외곽을 그리면 이 각은 y 더하기 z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봅시다. 여기 삼각형 안에 각들이 모두 모였어요. 자, 그러면 30도 더하기 y 더하기 g 더하기 x 더하기 50이 180 돼야 된다. 그죠? 그러면 나는 얘를 각각은 몰라. 그러면 x, y, g는 180에서 뭐만 빼면 돼요? 80 빼주면 되겠죠? 그래서 각 x 더하기 각 y 더하기 각 g의 크기는 100도가 됩니다. 이거 100 계산하면 100이니까요. 100도가 됩니다. 정답 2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각 A 더하기 각 B 빼기 각 C 더하기 각 D 더하기 각 E의 크기는 여기 보니까 각 C만 쇽 하고 빼줬어요. 자, 제가 뭔가 힌트가 될 것 같아. 그럼 한번 살펴봅시다. 외곽의 성질을 이용하면 아하, 요 각의 크기가 각 A 더하기 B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여기에도 외곽의 성질을 이용하면 여기가 각 D 더하기 각 E가 될 거야. 아, 그러면 이 친구 둘이는 지금 삼각형의 외곽 두 개 지금 찾은 거죠. 그러면 얘까지 외곽을 찾으면 180도에서 C를 빼면 되니까 여기 빼기 C 등장했다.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각들을 모두 더하면 삼각형의 외곽의 합 360도 돼야 되겠죠? 자, 그럼 봅시다. 우리가 구하는 거 A 더하기 B 여기 중간에 있네. 빼기 C 더하기 D 더하기 E잖아요? 아, 그럼 360에서 여기 있는 180만 슉 하고 빼주면 되겠다. 그죠? 그래서 이 각들을 모두 계산하면 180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4번 180도입니다.